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물인간입니다. 오늘은 이걸 찍을 거예요. <laughs> 너무 좋아요. 레몬님 안녕하세요. 예? 안 했는데요? 뭔 염차예요, 아저씨. 아줌마인가? 예, 갑자기요? 구독자 없어서? 에이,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아줌마도 구독자 없네요. 제가 어제 님 봤는데 구독자 3명이던데 난 12명인데. 오, 수박님 안녕하세요. 소리 좋다. 수박님 홍보요? 홍보 감사합니다.
민서야.
딸기님 안녕하세요. 구독자 없다고요? 어쩌라고요? 아, 딸기님 염차하시냐고요? 어쩌라고요? 에? 비즈다. 버릴게요, 이건. 아, 비즈야, 가라. 어? 비즈 공중부양 드른뜬뜬뜬뜬 드른. 드른뜬뜬뜬뜬 드른. 아, 비즈 갔다. 아. 수박님 홍보 하지 않겠다고요? 왜요? 멜로님 안녕하세요. 아, 멜로님이 홍보해드리겠다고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게물인간은 멜로님의 홍보로 인해 구독자 20만 명이 되었다.
20만 명이 안 돼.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멜로님 덕분에 구독자 20만 명이 됐어요. 그 나쁜, 나쁜 수박님과 딸기님과 레몬님 때문에 고생했는데 멜로님이 홍보해주셔서. 멜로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제 홍보. 에? 수박님, 딸기님, 레몬님 반모라고요? 싫어요. 차단할게요. 헤헤. 차단했다. 기분이가 좋다. 에? 뭐야?
오렌지님 안녕하세요. 뭐요? 무슨 일 있었냐고요? 아무 일 없었는데요. 눈팅하고 계셨다고요? 눈팅하는 사람은 싫어해요, 제가. 어쩐지 사람이 한 명이 더 늘었다 했어요. 왜 눈팅하고 계셨어요? 아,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고요? 네. 오늘 실시간 끌게요. 안녕.